안녕하세요. 독일피엠 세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피엠 사업을 지금 육 년 차 하고 있습니다. 초창기 이천십구 년 때부터 시작을 했는데요. 그래도 벌써 어느덧 이렇게 시간이 흐르고 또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초창기에 제가 두바이에서 만났던 그 인정식을 코로나 이후에 처음 한 적이 있었어요. 다 몰아가지고 정말 감명 깊은 인정식이었는데, 그때 이제 저희가 그 에스피까지도 가고 또 탑 리더까지 갔던 여러 사장님들이 계셔요. 근데 지금은 안 보이는 분들도 계십니다. 근데 이제 제가 우연찮게 카카오톡으로도 연락을 하게 됐는데, 얘기를 듣다 보니까 뭔가 좀 안타까운 사연이 있어 보이더라고요. 그래도 하이직급까지 가셨던 분들인데 왜 지금은 피엠 사업을 안 하시는지 이게 좀 궁금한 거예요. 근데 여쭤보니까 너무너무 상처가 많아서 <laughs> 음, 어, 그래요? 어떤 상처가 있으셨어요? 그랬더니 이제 결국은 상위 리더와의 어떤 힘든 점들, 스폰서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사업을 그만뒀다, 뭐 이런 이야기를 슬쩍 내비치더라고요. 자세한 이야기는 하지 않으셨지만 그게 너무너무 힘들어서 트라우마처럼 피엠자만 들어도 뭐 자기가 힘들다. 그래서 지금은 그냥 다른 가게를 운영한다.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. 제가 어, 진짜 아깝다. 왜냐면 저랑 이제 비슷하게 앉아가지고 음식도 먹고 얘기도 나누고 했던 기억이 있는데, 그거를 지금까지 쭉 했다고 하면요, 에스피 이상이 월급, 그러니까는 보너스가 그래도 월 천오백에서 이천 사이거든요. 그쵸? 음, 상당히 높은 건데 왜 그만뒀을까에 이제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, 근데 상위 스폰서와 뭔가가 안 맞고 너무 상처가 많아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걸 들으면서, 근데 그런 거 있죠. 내가 이쪽 그룹에서 혹은 상위 스폰서와 안 맞고 힘들어서 이거를 스탑했는데, 그거를 그 분과 안 맞아서 그런 거잖아요. 이 제품이나 회사 자체나 사업적인 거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. 그러면은 저라면 포기하지 않고 다시 한번 찾아보겠어. 그냥 나 이거 안 할 거야, 다 때려칠 거야, 이렇게 하지 말고. 또 그런 경우도 있어요. 정말 지긋지긋하다, 나는 이 스폰서랑은 정말 이제 보기도 싫다 해가지고 뛰쳐나오셨는데, 왜 우리가 이제 결혼을 예를 들어서 결혼을 하다가 실패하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그런데 이분하고 실패했다고 해서 내가 아무한테나 가면은 행복해지나요?
그것도 아니라는 거예요. <laughs> 이 사람만 아니면 돼 하고 나갔어. 그래서 아무나 찾았어. 그래서 행복하겠냐는 거죠. 오히려 더 나쁜 사람을 만날 수도 있는 거고 더 안 되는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뭐 피엠 사업이든 어떤 뭐 new 사업을 만났어도요. 이 뭔가 관계적인 거나 그룹의 시스템이나 여러 문화나 이런 것들이 너무 안 맞아서 힘든 분들이 계십니다. 그러면 이거를 어 뭐랄까 그냥 <laughs> 아무데나 가지 마시고요. 저희가 원래 가입하고 나서 제품 구매가 없거나 이제 일 년 동안 쉬게 되면요, 재가입이 가능하세요. 그래서 보면은 한참 쉬고 이제 계, 계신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다시 재가입이 가능한 분들이 계시거든요. 근데 안 해. 왜요? 아, 너무 상처가 많고 힘들고 그냥 아무데나 아니면 아무데나 다른 데로 가버린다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뭐 다른 사업을 바꿀 때도 마찬가지예요. 이제 신중하게 보는데 그 기준을 무엇을 해야 되냐면 그 스폰서의 인품, 그 다음에 이런 여러 가지 유익함을 주는 이런 상식, 그리고 거짓말하지 않는 믿음, 그리고 그때그때 필요한 가이드를 해줄 수 있는 여러 노하우, 그리고 실제 결과값을 갖고 있는 말만 하는 스폰서 말고 본인이 실제 필드에서 뛰면서 다양한 경험을 이렇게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스폰서. 그리고 그런 분들이 없으시길 바래요. 내가 직급을 가기 위해서 밑에를 푸시해가지고 제품을 사재기 시키는 그런 행위들은 안 하시길 바래요. 이런 것 때문에 속상해서 아, 나 안 해버려. 나 이 그룹하고 안 해. 이 사업 안 해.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제 찾아보시라는 얘기예요. 기회는 있어요. 이 제품력과 글로벌 원코드에 대한 이런 장점과 갈수록 제품이 더 좋아지고 있어요. 저 이번에 요거트 드링크 너무 또 먹고 싶어요. <laughs> 집에 가면 계속 먹고 싶어요. 단백질 보충도 되고 속도 든든하고 장이 너무 편하네요. 안 드셔보신 분들은 좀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수제 프리미엄 요거트인데 시중에서 만드는 분 너무 좋단 말이에요. 뭐 이것뿐만이겠어요. 제품이 갈수록 너무 좋은데 이 제품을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에 대한 합리적인 그 근거를 댈 수 있어야 돼요. 이 멘트가 정말 중요한데 어떻게 지혜롭게 멘트를 하고 클로징을 할지, 그리고 사람의 심리를 잘 아셔야 됩니다. 나 이거 안 먹어.
<laughs> 이렇게 했을 때 왜 안 먹는지, 아니면 이 사람이 원하는 건 다이어트인데 자꾸 다른 얘기만 하면은 안 되잖아요. 원하는 포인트, 이 사람의 니즈를 체크하는 그런 그 센스가 있어야 돼. 센스. 제가 예전에 어, 일하는 사람은 감각, 센스가 있다 이런 유튜브 올린 적 있잖아요. 그래서 오늘의 핵심은 내가 어떤 트라우마처럼 스폰서 때문에 혹은 그룹에서 어떤 상처로 인해서 어, 이제 좀 웅크리고 있는 동굴 속으로 들어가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한번 다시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좋은 분이 있어요. 좋은 분을 만나서, 좋은 그룹을 만나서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왜 힘든 것들을 좋은 것으로 다시 어, 회복하고 성장하면 또 전화위복의 계기가 되지 않겠어요? 그래서 저는 포기하지 마시고 진중하게 아무데나 또 아무거나 막 하지 마시고 조금 더 알아보고 하셨으면 좋겠어요. 가끔 이제 진짜 위에 스폰서랑 어그러져 가지고 나 피엠 안 하고 이제 다른 사업 할 거야 하고 막 뭐 화장품도 알아보고 코인도 알아보고 이상한 거 많이 하세요. <laughs> 제가 봤을 때는 아, 저 불안한데 뭐 이런 거 진짜 많이 하시거든요. 음, 좀 그래도 해본 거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전문가 코칭을 받고 가이드를 받으시면요, 같은 사업 같은데 같지 않고요, 같은 제품 같은데 다 어, 효과가 다르게 드실 수 있습니다. 전 제품을 다 드신다고 건강해지는 게 아니라는 거 여러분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너무 좋은 곳에 와, 와가지고 영상을 찍고 싶었어요. 이렇게 힐링하면서 일도 하면서 살리는 길이 살 길이다, 이런 마음으로 함께 일하실 분들은 저에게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. 안녕히 계세요.